그때에 너희는 3절에 전에는 우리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너희, 너희, 우리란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바로 우리가 그 상태였다는 것이죠. 거기서 구원해 내신 은혜를 받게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왜 전도합니까? 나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사실을, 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답을 갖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4절에서 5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죽으셨던 그 사실을 믿는 순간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살았다고 하셨던 거예요. 살아날 것이다가 아닙니다. 살리셨다고 했습니다. 생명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임해버리는 거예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이미 우리는요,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게 이 보좌의 축복이 이미 임해 있고 그 축복을 갖고 있다는 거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여러분과 제게는 이 땅의 문제 해결에 대한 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미 미래까지 저와 여러분은 완전 보장 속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오는 여러 세대에 이 은혜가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이 은혜 속에서 전도의 이유를 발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세상을 보면서 전도의 이유. 전에는 왔다 갔다 다니면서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됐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3장의 성전 미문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냐? 이유를 찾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앉은뱅이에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일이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해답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가는 전도 이유를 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